여기 성립시기 보겠습니다. 요거는 많이 이제 나왔던 얘기인데 성립시기가 있고 그다음 뭐예요? 확정시기 이렇게 소멸세계 나옵니다. 근데 얘하고 얘는 출제됐었죠. 실제로 시험에 뭐 다 나왔었죠. 근데 최근에 29회, 28회 나왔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나오면 확정을 낼 수도 있는데 여기서 또 내면, 근데 이걸 내면 과거에 얘만 가지고 낸 적도 있고 아니면 얘랑 묶어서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차피 성립 확정 기본적으로 같이 가시면 좋긴 합니다. 그래서 확정 시기는 언제예요? 간단하다겠죠. 신고 납부냐 부과주의 보통징수죠. 그 똑같은 얘기예요. 과세권자가 결정한다는 얘기니까. 그럼 얘는 내가 신고하니까 신고할 때 확정되고 요거는 과세권자가 결정할 때. 그럼 납부 방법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대표이 뭐 있어요? 취득세, 등록세, 양도세가 신고 납부고 요건 뭐예요? 재산세하고 종부세가 해당이 되겠죠. 여기서 하나 요게 혹시 나오면 뭐 상속세, 증여세는 신고를 하지만 얘는 신고할 때 확정되는 조세가 아니고 과세권자가 결정할 때 확정되는 이렇게 됩니다. 얘가 문제가 좀 어렵게 나오면 이럴 수 있어요. 자, 얘 신고 납부잖아요. 그럼 취득세는 언제 확정돼요? 신고할 때 확정되죠? 근데 만약에 신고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취득 신고를 안 했대. 그럼 신고를 안 했는데 신고한 때 확정된다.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신고도 안 했는데 신고할 때 확정돼 있을 수 없는 일이지. 그죠? 그럼 얘가 신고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그렇지. 왜냐면 신고 안 하면 뭐가 붙어요? 가산세가 붙잖아. 가산세 붙으면 징수 방법이 뭘로 바뀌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때는 보통징수라는 고지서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내가 신고를 안 하면 걔네들이 원금에 가산세 붙여서 고지서 보내주는 거니까 그때는 뭐라고 해야 돼요? 과세권자가 결정할 때 확정된다라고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원칙은 이렇지만, 그죠? 자, 그러면 성립 시기는 일단은 우리가 뭐 나왔다 해도 29회 때 나왔으니까 또 나올 수 있죠. 근데 다는 몰라도 기본적인 것. 근데 기본적인 거란 게 가다 보면 웬만한 거 다 갑니다. 자, 취득세는 항상 뭐라 하겠어요? 물건을 살 때, 취득할 때 내는 거니까 얘는 취득할 때 성립한다. 그랬죠? 등록세는 뭐 할 때 낸다 했어요? 등기등록할 때, 안 하면 안 내니까 등기등록할 때 성립한다. 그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재산세, 종부세는 무조건 뭘로 가요? 과세 기준입니다. 얘는 법으로 모든 날짜를 이날 기준으로 간다고 정해버렸기 때문에 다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얘네 문제 풀 때 재산세, 종부세 문제 푸는데 지문에 뭐 1월 1일 기준이다, 뭐 12월 31일 기준이다. 그러니까 언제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 얘기 말고 나오면 다 틀린 거예요. 뭐 납기 개시일, 뭐 사유 발생일 이런 거 다 없습니다. 얘는 법으로 날짜를 이날로 정해졌기 때문에 무조건 이날이에요. 근데 이날이 매달 며칠이에요?
자, 이 과세 기준의 뜻이 6월 1일을 의미하는 거 아니라겠죠. 이건 세금 부과할 때 기준이 되는 날인데 종부세, 재산세는 이날이고 여기 하나 더 있어. 뭐 주민세 있죠. 주민세. 주민세는 7월 1일이거든요. 근데 얘도 과세 기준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29회 때 시험에 얘가 정답이었거든요. 개인분, 사업소분, 주민세, 과세 기준일, 걔는 언제야? 7월 1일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기준일이지만 날짜는 다릅니다. 세금별로. 그죠? 그러면 여기에 같이 따라가는 재산세 따라가는 병기고지세무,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도 재산세 따라가니까 언제겠어요? 과세 기준일 6월 1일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이런 게 있죠. 얘는 특징이 뭐다? 얘네 공통점은 이게 있다는 거죠. 과세기간이 정해져, 법으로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자, 이건 무슨 뜻이에요? 정해진 기간 안에 세금을 요 기간 동안에 발생된 걸 한꺼번에 세금을 징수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소득세 기간이 1월 1일부터 12월 30일이죠. 이게 뭔 뜻이라고 했어요? 요 1년치 몰아서 한꺼번에 여기 가서 세금을 정산해서 내란 얘기지. 그래서 우리가 연말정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간이 법으로 정해진 애들은 전부 다 뭐라고 해야 돼요? 그 정해진 기간이 끝나는 때 납세 의무가 성립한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얘도 얘도 다 기간은 정해져 있거든. 날짜는 다르겠죠. 법인세는 뭐 정관으로 정하도록 돼 있고 부가가치는 아시겠지만 1년에 두 번 내거든요. 1월 1일부터 6월 30일, 7월 1일부터 12월 31일. 어쨌든 그게 뭐예요? 과세기간이 정해진 거죠. 그러면 그 기간이 끝나는 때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 파생되는 게 뭐 있어요? 29회 때 나왔었죠. 뭐 있어 우리? 이거나 했잖아요. 중간 예납하는 소득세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자, 중간 예납하는 소득세. 이거를 따로 외우면 되게 복잡한 거예요. 이게 헷갈려요. 공부하다 보면. 근데요, 그냥 이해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자, 소득세잖아요. 그죠? 근데 중간 예납이 뭐라겠어? 소득세를 뭐라고? 중간에 미리 내래. 그럼 중간이 언제겠어요? 그래, 6월 30일이에요. 왜? 소득세가 1월 1일부터 12월 30일이니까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발생된 걸 미리 내란 얘기잖아. 그럼 이것도 기간이 있는 거잖아요. 1월 1일부터 6월 30일. 이걸 뭐라 그래? 중간 예납 기간이라 합니다. 그럼 기간 정해지신 거 뭐라고 해야 돼? 중간 예납 기간이 끝나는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예정신고 있죠. 양도세 예정신고 있습니다. 자, 양도세 예정신고는 어떻게 합니까? 양도 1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2개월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이번 달에 팔면 이달 말부터 2개월, 다음 달 팔면 다음 달 말부터 2개월. 얘도 기간이 있네. 얼마 단위로?
월 단위잖아요. 이번 달에 판 거 무조건 이달 말부터 말일날 정산에 두 달 안에 신고하고 다음 달에 팔면 다음 달 말고 몽땅 팔아서 다음 달 말부터 몇 개월? 2개월. 그럼 얘는 얼마 단위로? 1개월 단위로 하는 거죠. 예정신고는. 그죠? 월 단위잖아. 기간 있지 얘도. 그러면 얘는 뭐야? 그 과표가 발생, 과세 표준되는 금액이 발생한 달의 말일이죠. 달의 말일, 달의 말일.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예정신고는 그 달의 말일에 납세 의무가 성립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기간은 다 날짜는 다르지만 기간 정해지는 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뭐 상속세, 증여세 같은 게 있죠. 상속세는 무조건 얘는 기준일이 언제야? 돌아가신 날이에요. 안 돌아가신 상속이 안 되니까 상속 개시일이고, 증여는 주는 분이 살아계신데 말로만 준다 그러면 안 되고 내 손에 들어와야 내 거니까 얘도 증여로 그 재산을 취득할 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요. 남은 게 뭐 있어요? 부가세, 농특세하고 뭐? 지방교육세. 얘는 부가세잖아. 부가세라는 말은 뭐예요? 자체적으로 세금 과세를 못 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납세 의무 성립도 자체적으로 안 되겠지. 그러니까 뭐예요? 원래 성격대로 따라가. 누구? 본세 따라가겠지. 그러니까 얘가 취득세 붙으면 취득세 따라가고, 얘가 재산세 붙으면 재산 따라가겠죠. 부가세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자, 이렇게 따지면 거의 대부분 다 한 거죠? 하나 더 하면 이거 있죠. 지방. 얘는 뭐예요? 이것도 이렇게 해석을 했잖아. 소득세 낼 때 지방세 명목으로 10% 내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부가세는 아니지만 소득세 낼 때 추가로 내니까 얘도 누굴 따라가? 소득세 따라가지. 소득세. 소득세, 법인세 붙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10% 지방소득세 내고, 법인도 법인소득세거든요. 법인세가. 그럼 거기에 뭘 붙어? 지방소득세. 그럼 얘는 뭘 따라가? 소득세, 법인세 성립할 때 같이 성립이 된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성립 시기는 이 정도만 하면 웬만한 거 다 푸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막 외우는 것도 좋은데, 제가 말했잖아요. 처음부터. 외우더라도 왜 그런지를 이해하고 가면 좋은데, 개념이 확실하게 안 잡혀 있으면 뒤에 가서 힘든 이유가 지금 그거예요. 기본 개념이 확실히 안 잡혀 있으니까 조금만 문제가 변형되면 헷갈리는 거예요. 지난번에 맞았는데 이번에 틀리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인데 똑같은 얘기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그래서 그런 거지. 지금 그러니까 계속 보면 돼요. 이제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확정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지금 1번 문제는 개인분 옳은 것으로 묶인 것은 그랬죠. 자, 그러면 기억 개인분 주민세 과세 기준을 그랬죠. 근데 며칠이야? 6월 1일 아니고 7월 1일. 농특세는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얘 뭐예요? 부가세잖아. 부가세니까 뭐라고 해야 돼? 본세 성립할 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죠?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은 소득세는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맞죠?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시라 했어요? 이 중에 본인이 확실하게 그래도 아는 거 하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밑에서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아는 거 선택해서 제낄 수 있는 거 제끼고 하면 좋습니다. 그럼 훨씬 문제 풀기가 더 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디귿번은 확실히 알아. 이건 맞아. 소득세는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그러면 이 디귿은 맞는 거잖아요. 그럼 디귿은 들어가야 되잖아. 일단 그죠? 그러면 기 1번, 2번, 3번은 답이 아니잖아. 왜? 디귿이 없잖아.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풀면 되죠. 그럼 확률이 5대 5잖아. 찍게 되면. 그죠? 그런 식으로 갈 수 있죠. 그럼 디귿, 리을, 미음인데 디귿하고 미음은 공통이잖아요. 4번하고 5번에. 그죠? 그럼 뭐 가지고 판단하면 돼? 리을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게 차이가 있겠죠. 그럼 미음은 몰라도, 그죠? 이렇게 보면 미음번이 정확히 답이 뭔지 몰라도 정답 고르는 아무 지장이 없잖아. 그럼 리을이 뭐예요? 지방교육세 부가세니까 뭐 따라가요? 본세 따라가잖아. 그죠? 맞는 얘기지. 그러면 미음이 들어가야 되니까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지. 미음은 조심할 게 이걸 재산세로 봐가지고 과세 기준을 그러면 안 됩니다. 재산세는 맞는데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수시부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시부과는 이미 부과가 돼야 되는 누락이 돼가지고, 그죠? 얘들이 부과를 못해서 나중에 발견을 한다는 얘기지. 그럼 그때그때 하는 거지. 언제 발견될지 모르는데 과세 기준일 그러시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수시부과 사유가 발생하는 때 납세 의무가 성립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뭐 4번이 되겠습니다.